새벽을 깨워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커져가는 것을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신앙생활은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하게 동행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기도 하고 큐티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 힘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신앙생활에 대해 근본적인 관점을 제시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39편을 눈여겨봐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저자는 다윗입니다. 성경을 보시면 시편 139편 위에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소제목이 있습니다. 다윗의 시라는 것은 다윗의 개인적인 신앙을 담은 고백이라는 뜻이고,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것은 예배 인도자의 인도를 따라 공동체가 함께 부르는 노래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편 139편은 다윗의 개인적인 신앙 고백임과 동시에 이곳에 모인 우리도 함께 고백해야 될 공동체 신앙 고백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고백해야 될 그 내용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시편 139편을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12절까지의 내용은 1절에서 6절, 7절에서 12절까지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성도님들과 함께 나눠보고 싶은 첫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전지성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이죠. 모르는 것이 없으시다라는 뜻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1절에 잘 드러나 있는데요. 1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아멘. 다윗은 여호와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고백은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의 가고 서는 것을 아신다, 나의 앉고 일어서는 것을 아신다, 나의 생각과 행동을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편재성입니다. 편재성이라는 것은 모든 곳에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안 계신 곳이 없으시다라는 것이죠. 이 내용이 8절 말씀에 잘 드러나 있는데요. 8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아멘. 하늘과 스올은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 가장 높은 곳에 있든 가장 낮은 곳에 있든 하나님은 거기 계신다라는 것이죠. 설령 내가 주님의 낯을 피했다고 생각하는 그곳에도 하나님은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전지성과 편재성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속성이 믿음 없는 자에게는 불편하고 성가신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이보다 더 크고 분명한 힘과 위로가 없을 것입니다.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 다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인생을 살다 보면 세상이 다 날 버린 것 같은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내 마음을 살피고 헤아려 주는 사람이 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정말 이 세상이 나만 남은 것 같은 외로움과 슬픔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의 필요를 알고 공급해 주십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십니다. 이를 깨닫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때에 우리의 회복이 시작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곳에 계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성도 간의 관계를 중심으로 이해할 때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연예인을 일방적으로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 매체를 통해 그가 어떠한 삶을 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예인이 우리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이름도 알지 못하고 우리가 어디에 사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관계는 진정으로 안다라고 말할 수 없겠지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다는 것은 우리와 관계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일방적으로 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것이 바로 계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자기 자신을 알려주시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우리도 하나님을 알아 진정한 관계가 형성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알다라는 뜻입니다. 안다는 것은 관계를 맺는 것이고 관계를 맺는 것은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시작하시고 이루신 그 절정이 무엇입니까? 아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목자 없는 양처럼 기진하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십자가를 통해 죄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의 부활 그 이후에 자신의 편재하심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시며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 신앙생활이 버겁다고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이 신앙생활이 내 마음처럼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렇다면 혹시 하나님을 잊은 채 내 스스로 나의 노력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의 저자 다윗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극한의 상황에서도 신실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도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우리와 다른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그의 고백에서 실마리를 찾아봅니다. 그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내가 있는 모든 곳에 계신다는 것을 또한 알았습니다. 그에게 있어 신앙생활은 부담이 아니라 특권입니다. 그렇게 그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능히 다윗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전지성과 편재성을 나타내셨습니다. 십자가로 우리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하셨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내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려기 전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일을 행하신 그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필요를 먼저 요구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공급하신 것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오늘 하루를 기쁨과 감사로 시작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아는 것임과 동시에 하나님이 나를 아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임과 동시에 이미 하나님께서 내게 임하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이러한 균형 있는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